오늘 아침 영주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여우가 발견됐는데요. 알고 보니 종복원을 위해 방사된 소백산 토종 여우였습니다. 종복원 기술원의 여우 복원 사업이 5년간의 시험 방사를 마치고 올해 본 방사에 들어갔습니다. 엄지원 기자입니다.
잔뜩 겁을 먹은 여우 한 마리가 아파트 4층 계단에 앉아 있다가 출동한 119 대원에 의해 긴급 구조됩니다. 전날 소백산에서 방사된 토종여우로 밤사이 하천을 따라 11km를 내려와 민가로 숨어든 겁니다.
이제 회사 출근을 한다고 이렇게 문을 여니까 그 앞에 이제 여우가 웅크리고 있더라고요. 놀랐죠. 그래서 한참 멍하게 그런건 처음이라서.
뱃속에는 아기 여우 3마리도 품고 있었는데 이 여우는 사실 지난해 4월 방사된 여우 한 쌍이 야생에서 나온 소백산 여우 2세 중 한 마리입니다. 번식을 위해 일시 회수됐다가 교미 후 재방사한 겁니다. 소백산 여우 복원사업이 방사 1세대 여우들의 야생 적응과 출산을 넘어 2세대들의 성장과 출산이라는 2단계 과정으로 진입했습니다. 지난 2012년부터 32마리를 시험 방사했던 종복원 기술원은 이동 경로와 서식지, 먹이 활동 등 축적된 정보를 바탕으로 본방사에 들어갔습니다. 2세들의 홀로서기가 핵심입니다.
임신 교미하고 임신 확인된 개체를 이제 2월 말부터 3월 말까지 방사함으로써 이제 이 주변에서 적응해서 새끼 낳고 키울 수 있게끔.
앞으로 3년간 매년 15마리 이상씩 방사해 2020년까지 소백산 여우의 최소 존속 개체를 50마리까지 늘리겠다는 계획입니다. 방사된 여우의 46%가 엽구와 로드킬 등 인위적인 요인으로 폐사한 만큼 보건당국은 주민들을 명예보호원으로 위촉해 사냥도구 수거 등 여우 보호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MBC NEWS 엄지연입니다.